잠깐, 이 빛은 물러서.
소, 소르베맛 쿠키. 어, 공기가 차가워. 숨이.
어서 내 뒤로 숨어라. 어마어마한 냉기. 이 힘은 세상에 나을 수 없는 병은 없어. 내가 꼭 이 병의 치료법을 알아내겠어.
그래, 너라면 할 수 있을 거야. 내가 옆에서 도와줄게.
내 몸이 계속 차가워져. 목소리가 들려.
서리맛 쿠키, 괜찮아?
설원 깊은 곳에 이 현상을 설명해줄 무언가가 있을 거야. 반드시.
정말 그 위험한 곳으로 가려고? 너 혼자만 보낼 수는 없어. 나도 같이 갈게.
이제 알았어. 나는
안 돼, 서리맛 쿠키! 사라지지 마!
그래. 그랬던 거구나. 이게 잃어버렸던 내 존재의 기억.